안녕하세요. Poop Dog입니다. 이번엔 트레저 박스 삼 탄으로 내려왔는데요. 보시면 지금 요번에 열두 개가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가 딱 있습니다. 하, 저번처럼 봤듯이 그레이트 레어 하나, 하나는 넘게 나오더라고요. 하나 정도? 그러니까 요번에는 안심하고 뜯을게요. 네, 첫 번째 박스. 삼 탄에서 첫 번째 박스는 운이 좋게 좋은 게 걸릴까 나쁜 게 걸릴까요? 일단 이거 구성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뜯으시면 체크리스트가 딱 들어있고요. 그걸 열시면 이렇게 나왔는데, 네, 자라 나왔죠. 첫 번째는 자라인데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고 이 쉴드는 제가 있고요. 아무튼 딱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안에 간단한 피규어랑 피규어 들어있고 열면은 스낵 또는 자라가 나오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장난감입니다. 네. 그냥 막 당기면 부셔질 수 있으니까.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? 네, 아무튼 삼 탄 피규어 색깔은 보라색이네요. 보라색. 오, 뭐지? 프티레어 같은 게 나왔는데 레어고 그리몬 브로치. 이건 새 거니까 뜯고 갖고. 첫 번째 박스는 브리몬 브로치가 나왔습니다. 네, 두 번째 박스를 뜯어봅니다.
네. 오, 또 잘하죠? 어, 왜 이렇게 운이 좋지 오늘은? 피규어가 똑같은 건가 다른 건가 모르겠고 일단 아무래도 모르니까 열어봅니다. 그리고 역시 다치지, 여기에 부러지면 안 되니까 다시 안까지 잘라줍니다. 음, 네, 똑같은 거. 네, 중복. 얘는 제가 안 갖습니다. 똑같은 피규어라고 했더니 진짜였네요. 네, 다음은 세 번째 트레저 박스. 이번에도 자라. 스낵은 저한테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. 자라만 필요가 있어요. 일단 가위 들고는 위험합니다. 자라, 자라. 나이스, 자라. 어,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지? 피규어는 왜 똑같은 것 같지? 음, 똑같은 <laughs> 피규어. <laughs> 무슨 말일까요? 오잉? 다른 거다. 어? 슈퍼 그레이트 나왔어. <laughs> 아, 어떡해. 이미 있는 건데. 어떡해. 아, 여러분, 진짜 이거 이미 있는 거거든요? 너무 심각한 거 아닙니까? 아, 슈퍼 그레이트 줄 거면 왜 이미 있는 걸 주냐고요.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거예요. 사리아 실드 아니에요? 아닙니다. 이거는 실제로 핑크색이고요. 요게 블랙 메르한 실드 블랙입니다. 아무튼 신나지 않나? 신났나? 모르겠는 메르한 실드가 나왔습니다. 와, 이미 있는 게 또 나와버리네. 딱 이렇게.
응, 스낵. 스낵이 나온 것 같고요. 처음 스낵이란 만큼 좋은 게 나오길 바랍니다. 스낵아, 모두 뭐가 어떤 애가 들어있니 너는? 왜 안 열리나요? 와, 근데 아직도 충격이다. 딱 열었는데 어떻게 거기 딱 메로나 쉴드가 있어. 뭐? 여기 하얀색이 뭐죠? 뭐 기분 탓인가? <laughs> 잠깐, 그레이트 레어 나온 것 같은데요? 오늘 왜 이렇게 운이 좋죠? Oh my god. 메로라 공주 나왔는데 메로라 공주도 이미 있어요. 와, 좋은 것만 나오는데 이미 있는 거야. 아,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네, 좋은 게 두 개나 남았는데 둘 다 이미 있는 겁니다. 뭐죠? 갑자기, <laughs> 갑자기 연속으로 두 개가 막 나와. 네, 그러니까 다음 게 더 기대되겠죠, 당연히. Great rare, great rare, 자라가 아니라 스낵인 것 같아요. 는 아니고 자라네요. 피규어 똑같아요. 피규어 아까 본 것 같은데? 어, 아까 나온 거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, 아, 모르겠어요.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똑같아도 다를 것 같은데요. 사리아 쉴드가 설마 두 번 나오겠나요? 당연히 두 번 안 나오죠. 뭔가 다른 거 나왔습니다. 안 보이지만. 와, 이거 뭐냐? 진짜. 아니, 이거 뭐예요? 이미 있는 쉴드, 이미 있는 스낵. 너무 심각합니다. 네, 아무튼 계속 뜯어볼게요.
이게 테이프 포장이 엄청 많이 돼 있어서 어쩔 땐 테이프를 먼저 잘라야 될 때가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아주 쏙 있는 거 패스. 기대했는데 뿌띠레어가 딱 나와버리죠. 이런 기대가 떨어지네요. 괜찮습니다. 이거 두 개 지금 이거는 거의 죽을 운 다 쓴 거예요. 죽을 때까지 있는 운. 어, 어, 또 잘하죠? 어, 삼 탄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요, 저? 어, 근데 자라도 싸구려일 수 있습니다. 자라인 만큼 더 조심해야 되는 법이죠. 봅시다. 설마 Dangerous Sword 나오는 거 아니죠? 이건, 이거, 이거, 이거 어때? 이거. 아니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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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좋네. 근데 뭔가 Dangerous Sword 느낌 나죠? 이, 이미 있는 뿌띠레어 느낌 나죠? Dangerous Sword 느낌 나죠? 응, 내추럴 링. 와, 근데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뜯었는데 다섯 개가 자라야. 아니, 이렇게 운, 운 많았던 적은 없었다. 다음. 또 자라한대요? 이거 무슨 <laughs> 잠깐만, 이거 조작 아닙니다. 와. 근데 뭔가 스프티레어 느낌 나죠? 제발 좋은 거 나와라. 제발. 레알로 내가 좋은 거나. <gasps> 오! 그래요. 오! 야, 오늘 운 미쳤다. 지금 무슨 일이 <laughs> 있는 거예요? <laughs> 이거, 이거.
콜렉션에 완전히 와, 이거는 레알이다. 보세요. 지금 그레이트 레어가 벌써 네 개입니다. 네 개. 그리고 오늘만 지금 두 개. 와, 와, 이거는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뭘, 어, 너무 멋져요. 어, 너무 멋져. 와, 너무 좋다. 아, 맞다. 싸구려도 봐봐요. 이미 있다니까. 왜 나오는데. 아무리 그래도 싸구려인에도 끼워줍시다. 네, 끼워주고 나서 와, 아니, <laughs> 오늘 운이 미쳤다. 진짜 세 개 남은 거에서 그레이트 레어 하나만 더 나오면은 최초, 세계 최초로 super great rare랑 그레이트 레어 네, 세 개 나온 날 될 거임. 근데 그럴 리가 없겠죠. 지금 벌써 아, 이거, 이거랑 이거 나왔고 그레이트 레어 두 개랑 super great rare 나왔는데 이거는 삼 탄이 최고입니다. 그건 제가 장담해드릴 수 있어요. 삼 탄이 최고예요. 아, 이번엔 스낵 나왔죠. 근데 지금 이럴만해요. 왜냐면 자라 지금 몇 개야? 여덟 개 뜯었는데 스낵이 딱 두 개고 자라가 <laughs> 여섯 개예요. 요번에는 아마 petit rare 나왔을 거다, 스낵. 왜냐면, 왜냐면 지금 뭐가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. 뭐가 나왔을까요? 어? 어, 레어다, 레어. 지금 아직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와, 뭐냐? 아, 네, 스낵. 이제는 다 스낵이, 어, 자라. 자라, 자라, 자라. 세 개 들어, 네 개 들어있어, 피규어가. 무슨 일이야? 세 개인가 네 개 들어있어요, 지금. 다른 거랑 완전 다, 오! 오, 근데 얘 레어인 것 같아요. 오, 레어인데 중복 아니야, 중복 아니야, 중복 아니야. 없는 애, 없는 애, 없는 애, 없는 애. 얘는 백 퍼센트 다시 add 해줘.
아, 너무 기분 좋아요. 어, 이제 이렇게 되면 마지막 박스로 옵니다. <laughs> 네, 엽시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너무 운이 좋아서 웃는 겁니다. <laughs> 아, 절대 다른 이유로 웃는 게 아닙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오, 자라! 마지막까지 클래스죠, 클래스. 아, 역시 저는 운빨이에요. 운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. 아, 역시, 아, 역시. 이렇게 싹둑싹둑 열면은 super great rare는 아니고 어, 뭐가 나왔니? 내추럴 링. 저는 완전 백 퍼센트 기쁩니다. 이거, 이거 봐요. 예, X, 이거, 이거, 음, 난리 났어요. 뚝딱이었고요. 이번엔 삼 탄을 열어봤습니다. 다음번엔 사 탄이에요. 안녕히 가세요.